종이로 만드는 행복한 세상. 안녕하세요, 페이퍼홀릭의 대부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그 시간 네 번째 시간으로 접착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보통 종이를 붙이려고 할 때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접착제는 이런 딱풀을 많이 생각하실 겁니다. 딱풀은 뭐 3M이나 뭐 종이나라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문제는 이 딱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쓰시기에는 좀 좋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종이 모형을 할 때 쓰는 종이가 120g 이상의 약간은 두께감이 있는 종이를 쓰는데, 이런 종이들은 딱풀로 절대 안 붙습니다. 예. 절대까지는 아니겠죠. 뭐 억지로 붙이면 붙이겠지만 아무튼 거의 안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보다 접착력이 낮은 물풀, 그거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laughs> 예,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이건 왜 그러냐면 일단 이거는 종이와 종이를 접착을 할 때 이 끈끈이가 두 개의 물질을 단단히 붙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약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하려면 풀칠면을 벗어나오는 부분까지 다 발라야지 가능한, 어쨌든 종이와 종이 간에 그냥 붙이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이걸 우리는 이렇게도 붙이고 이렇게도 붙이고 막 다양한 방식으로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좋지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집에 있는 풀로 나는 한번 써볼래 이렇게 하고 쓰시다가는 낭패를 겪고, 야, 붙지도 않는 걸 어떻게 하냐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대 딱풀은 패스하고요. 저는 사실 근데 가끔 씁니다. <laughs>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부터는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건데요. 이런 목공용 본드입니다. 예, 목공용 본드, 목공풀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냥 본드예요. 여기 뭐 전문가용이라고 써 있지만 그냥 일반 문방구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아모스나 이렇게 종이나라에서 나오는 이런 본드가 있는데요. 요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도배를 할 때 섞는 풀과 똑같은 그런 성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녀석들 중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있어요. 회사들이 있어서 해외에서 수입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목공풀 같은 경우는 쉽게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쉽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나름 접착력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쓸 수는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아주 그냥 쓰지 마라, 뭐 저는 별로 잘 안 쓰긴 하는데 아예 쓰지 마라라고 권해드리는 그런 수준은 아니고요. 이거 말고 이제 파텍스라든지 뭐 좀 더 고급스러운 종이도 접착제도 있습니다. 예, 그걸 사실은 추천드리고 싶은데 좀 구하기도 좀 힘들고 이상하게 잘 안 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이런 목공 본드는 어쨌든 목공본드라고 써있는 거는 웬만한 건 다 잘 붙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목공본드는 바로 붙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풀칠면을 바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 난 다음에 끝, 이게 아니죠. 붙이고 난 다음에 이걸 붙잡고 있어야 돼요. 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걸 붙잡고 어느 정도 붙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딱풀 같은 경우는 바르자마자 그냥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으니까 바로 붙이고 떼도 될 것 같지만 이 목공풀은 아무리 그래도 바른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양을 조절을 잘 못하면 이렇게 삐져나옵니다. 이렇게 삐져나오면서 종이가 이렇게 우는 경우, 우글우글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양 조절도 주의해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종이나라에서 나오는 이 초슬림형이라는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끝이 뾰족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양 조절을 할 때 이렇게 꾹 눌러서 할 때 조금씩 나오기 때문에 양 조절을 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걸 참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거보다 더 세밀한 부분을 하실 때는 또 다른 도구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하실 때는 뭐 토이라든지 아니면 큰 부분 할 때도 굉장히 유용한 그런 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참, 목공본드는 수성이고 그리고 인체에 거의 무해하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특별한 알러지가 있으신 분은 힘들 수도 있지만 약간 무해한 <laughs> 그런 성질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비비면 약간 뭐 지우개 풀처럼 때처럼 <laughs> 지우개 풀처럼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떨어뜨려지기도 하고, 손을 씻으면 그냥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쓰기도 참 좋다고 보시면 돼요. 단 양 조절 조심해야 되는 거 항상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순간 접착제가 있는데요. 순간 접착제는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이제 50에서 나오는 C501이라는 제품을 거의 쓰고 있습니다. 뭐 박스로 <laughs> 사놔서 어쩔 수 없이 쓰고 있는데, 제일 유명한 건 아무래도 록타이트 401이죠. 예, 이거는 지금 테이프를 벗겨져 버렸네요. <laughs> 저는 이걸 쓰질 않아서 이제 벽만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것도 지금 굳어버려서 지금 속에는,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록타이트 401, 그걸 거의 많이 쓰실 거예요. 가장 보편적으로 되어 있고 가격도 사실은 좀 비쌉니다. 이게 20g 기준인데 20g 기준으로 오프라인에서는 막 4,000원, 5,000원 받기도 하고 온라인에서도 거의 2,000원 넘더라고요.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순간 접착제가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laughs> 악마의 도구 같은 느낌입니다. 말 그대로 순간 접착제이긴 한데 종이에서 순간 접착제를 쓴다? 좀 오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쓰는 종이가 120g 이상의 약간 두꺼운 종이이기 때문에 되려 이 목공풀을 쓰다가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른 다음에 붙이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이 굉장히 좀 답답해지거든요. 그래서 순간 접착제를 사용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도 자주 씁니다. 예, 이렇게 끝에 주사 바늘을 붙여서 쓰기도 하는데, 근데 이걸 왜 내가 악마의 도구라고 하느냐. 순간 접착제는, 자, 생각해 봅시다. 이걸 바릅니다. 바르게 되면 이게 순간 접착제는 종이로 스며들어요. 스며들기 때문에 특별한 코팅이 되어 있는 펄지가 아닌 이상, 코팅이 안 되어 있는 백상지, 뭐 하이브리드지도 마찬가지. 그런 종이는 이게 바르면 쭉 빨아들이면서 번져요. 예, 그런 단점이 있고, 번지기도 하지만 조금씩 바르면 되지 않느냐 해서 잘 붙이면 좋은데, 번지기 전에 아주 양 조절을 잘해서 붙였다 하더라도 내가 한 번 잘못 붙였다면 그 위치를 옮기고 싶을 때 절대 안 옮겨집니다. 그냥 뜯어야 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정말 스킬이 많이 많이 붙여 사용을 해보신 분들, 뭐 그런 시행착오를 좀 겪어봐야 어느 정도 손에 익어야지만이 가능한 그런 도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굉장히, 저는 240g짜리 종이 이런 걸 많이 쓰잖아요. 뭐 트위치 라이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EXS 만들 때 지금 거의 이렇게 단단하고 큰 종이를 하는데, 이 종이들은 정말 목공풀로 붙이려면 하세월입니다. <laughs> 정말 하세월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좀 힘들어서 저는 순간 접착제를 자주 쓰긴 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먼저 붙여놓고 난 다음에 그 틈새에 순간 접착제를 살짝씩 흘려 넣어서 붙이는 방식이 아니면 그냥 발라놓고 붙인다? 요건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게 아무튼 이 순간 접착제 좋기는 합니다만 좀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거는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뜬금없이 양면 테이프도 있죠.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야, 붙이기 좀 힘든데 양면 테이프 쓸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는데, 양면 테이프 같은 경우는 여러분 보세요. 이 양면 테이프의 한 면을 벗겨보면 이것 자체도 여러분 두께감이 있습니다. 근데 종이는 우리가 하는 두께감과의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죠? 약간의 두께감이 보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종이 모형과 모형을 붙이는 그 사이에 풀 자국이나 틈 사이에 풀이나 아니면 양면 테이프 같은 걸 넣어서 이 사이가 벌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나중에는 끝이 엄청나게 벌어지거든요. 그런 걸 단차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단차와의 전쟁이에요. 종이 모형을 하다 보면 특히 건담 모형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단차는 정말 골치 아픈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양면 테이프 어떻게 보면 쓰기가 참 좋죠. 붙인 부분에만 이렇게 칼로 예쁘게 잘라서 이렇게 탁 떼놓고 붙이고 아이 깔끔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하다 보면 단차가 어마무시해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불편할 겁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양면 테이프 이걸 붙이고 떼고 다시 이거 종이 떼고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이거 위에도 접착을 할 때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우드락 본드 이런 것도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종이나라 같은 데 보면은 만능 본드라고 되어 있는데 투명하게 되어 있는 본드가 있거든요. 예, 그런 본드도 있는데 그거는 거의 양면 테이프보다 단차가 더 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 목공풀만큼 오래 붙어야 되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사실 제가 이런 것들을 추천드리고 난 다음에 목공풀을 사용을 할 때 저는 이 통들을 쓰지 않습니다. 그죠? 저는 이런 통을 씁니다. 그죠? 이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전에는 저는 이런 것도 썼습니다. 이런 거. 이 안에는 둘 다 목공풀이 채워져 있는데 하나는 바늘 공병이라고 해서 목공 초슬림형보다 좀 더 좁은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목공풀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런 바늘 공병에 따로 용기에 넣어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짜서 하는 것보다 아예 내가 직접 양 조절하기도 편하고 직접 바르는 곳에 조절을 하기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풀 바르는 도구, 저는 풀 바르는 도구를 이제 초보자들한테 많이 추천해 드리는 건 이 산적꼬지를 말씀드리는데, 이 산적꼬지 같은 것에다가 여기에 아예 용기에 넣어서 하도 안 썼더니 뚜껑이 닫혀버렸네. <laughs> 용기에 넣어서 이렇게 찍어서 바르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다 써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둘 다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목공풀에 찍어 바르다시피 하다 보면은 계속 이걸 하게 되고요. 이걸 놓고 난 다음에 아, 이거 쓰기 귀찮다 해서 이걸 하면 또 이걸로 계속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둘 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걸 선택하시더라도 좀 편하실 거예요. 잠깐만, 근데 이게 둘 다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만드는 거냐, 그걸 설명 안 드렸죠. <laughs> 자, 보시면 이 바늘공병이라는 것은 전자담배 액상 용기를 담아두는 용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목공풀용으로 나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따로 구매를 하시거나 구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구하는 루트는 뭐 바늘공병이라고 뭐 네이버 같은 데 찾아보시면 나오긴 합니다. 근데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뭐 열 몇 개를 동시에 사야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기고요. 그리고 이 병도 사실은 좀 구하기 힘든 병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즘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 더치 커피 있죠? 이렇게 내려서 먹는 그 커피를 내릴 때 쓰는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조그맣게 볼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 볼 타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끝이 좁고 안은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용기의 장점이 뭐냐면 지금 닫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좀. 자, 이 용기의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걸 찍어서 쓰잖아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찍어서 쓰잖아요. 그러면 찍어서 쓰게 되면 이 목공풀이 수성이기 때문에 목공풀이 이게 습기가 날아가서 금방 말라버리고 굳어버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바늘공병 같은 경우는 이럴 염려가 별로 없어요. 뭐 막히더라도 이 끝부분만 살짝 막히기 때문에 뾰족한 바늘 같은 걸로 뚫어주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씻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얘는 이게 이거 다 굳어버리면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이 용기의 모양 때문에 이게 굉장히 안 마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기울여서 혹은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쓰시다 보면은 찍어서 이렇게 계속 써도 절대로, 아니 절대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한 며칠까지도 이렇게 뚜껑을 안 닫아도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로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양의 동그란 모양의 이 병을 추천드리는 거예요. 사실 이런 모양의 병이 말고 다른 모양 병도 있지 않느냐라고 해서 다른 분들의 추천을 많이 받아봤는데, 개인적으로 이 사이즈 이게 6mm였나? 6mm였나? 이 정도 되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거든요. 이 작은 사이즈에 이렇게 생긴 동그랗게 생긴 병이 경험상 가장 풀이 안 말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이 두 가지 용기는 이런 아모스 이런 풀 같은 게 이렇게 굉장히 크잖아요. 이렇게 양도 많이 나오고 이러니까 이런 걸 여기에 덜어 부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부분인데, 그냥 나는 이게 편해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쓰셔도 돼요. 이건 굳이 이거 꼭 필요합니다, 종이 모형 하려면 이 정도로 있어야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지난번에 제가 칼에도 얘기했죠. 자, 내 손에 이건 내 손에 편한 거면 어떤 도구보다 가장 좋은 거다. 예, 요런 거는 이런 봉병이나 이런 더치페이 병, <laughs> 더치커피 병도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게 더 좋은 분들도 있고, 우리 모델러이신 오디님 같은 경우도 한동안 이것만 계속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통 자체를. 예, 그래서 자기 손에 익으면 어떤 거든 그게 더 좋다는 거죠. 예, 여러분들도 어쨌든 그런 식으로 자기 손에 익은 도구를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여러 가지 설명이 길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정리를 하자면 풀은 목공풀 혹은 순간접착제. 그런데 목공풀은 이렇게 통째로 쓰기보다는 이렇게 초슬림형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이런 용기에 담아서 쓰는 걸 추천드리고, 순간접착제는 계속 연습을 해서 손에 익었을 때 이걸 써라 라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 풀들, 제가 추천드리는 이 풀들의 가장 베이스는 펄지나 120g 이상의 백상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얇은 복사지나 이런 것들을 쓰시는 분들은 이 목공풀도 좀 쓰기 힘드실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종이 모형 만드실 때는 아까 종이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두께감이 있는 종이 쓰시는 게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풀들을 쓰시는 게 더 좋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좋아요와 응원 댓글 그리고 알람도 부탁드리고요. 특히 댓글에 이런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면 꼭 달아주세요. 제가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